이 시간 다시 한번 주 앞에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는 저희 조국 대한민국 땅과 북한 땅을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정말 이 시간 우리의 조국을 위해 기도합시다. 정말 우리가 주님이 허락하여 주신 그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하지 못함을 주님 앞에 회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주님, 저희가 주님을 위해 살아갈 때 저희 조국 대한민국 땅과 북한 땅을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한국 교회와 크리스찬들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시고 정말 주님이 들어쓰시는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 땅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고 정말 주님이 살아 숨쉬는 나라가 저희 대한민국 땅 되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북한 땅을 위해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주님이 허락하신 한민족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정말 주님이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그 북한 땅에 있는 정말 주님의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을 놓지 않게 해달라고 정말 그 통일이 되어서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놓지 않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리고 중국 땅에서 지금 떠돌아다니고 있는 탈북자 아버지 그들을 위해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주님 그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그들이 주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여 주셔서 정말 주님의 사람들로 변화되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 되달라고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정말 북한 땅에 있던 3천여 개의 교회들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 교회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주님의 일을 하며 정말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런 교회들 되게 해달라고 대한민국 땅과 북한 땅을 위해 다같이 주여 세 번 외치시고 주님 앞에 간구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대한민국이 아버지 하나님 함께 주시옵소서.
함께 보리라.
주님께서 사랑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하나님 것이 아버지 주님께서 주님을 함께 하시길 하나님 주님 앞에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가 다시 한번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함께 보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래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필리핀 땅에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스타에 참석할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큰 목소리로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알지 못하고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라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을 아버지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가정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 섬기고 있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필리핀 이 땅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했으며 아버지여 같은 동포 북한을 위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도한 것이 그저 울리고 끝나는 아버지의 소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앞에 상달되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응답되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 코스탄들에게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바라고 소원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게 하시며 우리 눈앞에 하나하나 이루어지게 하시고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것 없고 손에 잡히는 것 없고 아버지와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이 기도한 것들이 눈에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손에 잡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우리의 기도 제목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스탄에서만 아버지여 기도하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 돌아가서 교회에 돌아가서 항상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그 기도의 삶이 아버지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며 아버지에게 잘했다고 칭찬 듣는 삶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을 아버지 믿습니다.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박수 돌립니다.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이 없는 관계로. 자, 지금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지요? 뭐 하고 있지요? 뭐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뭐 하고 있지요? 기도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뭐가 더 붙어요? 금식이 붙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금식기도. 금식기도. 자, 금식기도는 우리가 뭔 줄을 알고 해야 되는 겁니다. 남이 하니까 그냥 따라서 얼떨결에 하는 게 아니라 금식한다라고 하는 것, 다른 여러 기도와 마찬가지입니다. 새벽 기도 마찬가지고요. 다른 우리가 평상시에 하는 기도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금식이 붙는다라고 하는 것 하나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음식을 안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음식을 안 먹으면 살 빠지고 좋아요. 그걸 넘어서 죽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기도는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걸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꼭 들어주셔야 되는 기도입니다. 라고 하는 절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3일 금식하는 것 아니고요. 딱 한 끼 금식하며 금식의 의미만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기도는 목숨을 걸고 하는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그만큼 절박한 기도가 우리 금식기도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가 오랜 시간 금식하진 않지만 금식의 의미를 한번 되새기시고, 또 평상시에 여러분들에게 기도의 제목이 있어서 아 정말 새벽기도 해야 되겠다, 아 철야기도 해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금식기도 해야 되겠다 라고 할 때 여러분 금식기도에도 방법이 있고 룰이 있습니다. 금식기도를 할 때 단순히 먹는 걸 안 먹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즐거움을 끊는 게 금식기도예요. 안 먹는 게 금식이 아니라 내 즐거움, 인터넷 하는 것도 끊고, 게임하는 것도 끊고, 다른 사람 만나는 것도 끊고, 여러분 24시간 중에 먹는 것 때문에 우리가 소비하는 시간이 얼마나 긴지 모릅니다. 뭘 먹을까? 이거 먹을까? 저거 먹을까? 그 다음에 먹는 거 준비하고 또 먹는 시간, 먹는 거 치우는 시간, 이 시간에 아침, 점심, 저녁이 빠져버리면 24시간이 너무나 깁니다. 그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묵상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그러한 시간이 금식기도, 즉 먹는 것만 끊는 게 아니라 나의 주변의 모든 즐거움도 끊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금식을 끝났습니다. 한 3일 금식했습니다. 끝나자마자 먹고 싶은 졸리비 먹으러 가고요. 갑자기 햄버거 먹으러 가고요. 그런 식으로 금식을 하시면 건강을 해칩니다. 금식을 3일 하셨습니까? 그러면 3일 보호식이 필요합니다. 일주일 하셨습니까? 일주일 보호식이 필요합니다. 보호식은 처음에 묽은 죽으로 시작해서 3일 동안은 최소 죽을 드셔야지 여러분 건강을 해치지 않고 그 다음에 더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금식할 때에는 여러분 나중에 금식하시면 해보시면 아시지만 입이 써요. 물을 많이 먹어야 됩니다. 최소한 하루에 1.5리터씩의 물을 드시면 40일 금식하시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1.5리터 이상. 소금기라든지 다른 어떤 것도 약 같은 거 먹지 마시고 철저하게 물만 드셔도 여러분 체중이 5일이 지나면 하루에 1kg씩 빠집니다. 그 다음에 숙변이 다 빠지고 그 다음에 피부가 좋아지고 다이어트 효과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금식할 때 생명을 구하는 이 금식기도 제대로 하시고 보호식 제대로 하시면 여러분 기도가 응답되고 여러분의 병이 낫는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금식한 이 금식은 우리가 지금 단순히 굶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에 금식한 그 비용과 여러분이 이제 드릴 헌금, 이것이 북한에 있는 교회를 위해서, 북한 선교를 위해서 이 시간 쓰여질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금식하는 것의 의미를 잘 파악하시고 여러분 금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이후에 자세한 광고 시간은 우리 임장수 목사님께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목사님, 여기 계시군요.
네, 이렇게 큰 사람을 찾으시다니요. <laughs> 고맙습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 목사님, 박기범 목사님께서 금식에 대해서 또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진행팀들 나와가지고 여러분 헌금봉투 다 받으셨어요? 네, 받은 분 안 받은 분 계시고 또 중간에 여러분 미안해요. 어떤 친구가 저한테 그랬어요. 저 헌금 가질러 숙소 가고 싶어요. 제가 안 돼 그랬거든요. 저 뒤에서는 제 별명이 벽이에요. 맨 뒤에 딱 서 있으면 아무도 통과를 안 해요. <laughs> 나왔다가도 그냥 저 얼굴 보고 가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안 돼 그랬더니 그러고 나니까 제 마음이 너무 아프잖아요. 헌금하고 싶은데. 그래서 오늘 헌금을 여러분 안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이따 저녁에라도 내일이라도 계속 헌금할 수 있도록 저 강당 뒤에다가 헌금함을 준비해놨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헌금이 없거나 정말 하고 싶은데 목사님 하나님 죄송해요 하는 분들은 뒤에다가 따로 하셔도 되겠고요. 오늘 있는 분들은 가장 좋은 것은 감동이 있을 때 그리고 기도한 후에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잠깐 제가 먼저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 아까 우리 집사님 찬양을 하셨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강사님들이 공공의 적이잖아요. 제가 이렇게 올리면 끝내셔야 되거든요. 너무 죄송한데 뒤에서 앵콜이 나왔는데 앵콜을 못 받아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리면서 우리 집사님 앵콜송으로 거위의 꿈 듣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고, 네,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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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먼저 하고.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과 우리의 온 힘을 다하여서 주님 앞에 예물 드립니다. 우리의 예물 받으시고 저 북한에도 주님의 사랑이 따뜻하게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진행위원들 함께 헌금하는 거 도와주시고요. 우리 집사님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찢겨 남루하여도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때론 누군가가 뜻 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흘릴 때도 난 참아야 했죠. 참을 수 있었죠. 그날을 위해 늘 걱정하던 말하죠. 헛된 꿈은 독이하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가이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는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 해요.
늘 걱정하지 마죠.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
와우, 대단하세요. 그쵸? 제가 한 2배는 되는 것 같은데 제 목소리보다 훨씬 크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